부천시의회 삼십 년 결정적 순간 탑 텐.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유영선입니다. 부천시의 발전과 부천시민의 행복을 위해 시민들의 다양한 목소리를 대변하는 부천시의회. 그런데 부천시의회 목소리가 하나로 모이는 특별한 순간이 있습니다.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결의, 부천 시민들을 대표하는 시의원들의 의견, 그 모은 뜻을 의회를 통해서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고,
의사 또 의지의 표명이죠. 이거는 이제 부천 시민 입장에서 또 부천시 발전을 위해서 이건 꼭 이렇게 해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 지방의원들의 의지도 표명하고 그다음에 새로운 해결을 촉구하기도 하는, 그리고 또 우리 내부적으로 의원들끼리 우리 열심히 하자라고 하는 내부 단속용 뭐 이런 것들로 활용되는 게 결의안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요.
결의안이란 지방의회의 공식적인 의견을 대내외적으로 나타내기 위해 제출되는 의안의 일종입니다. 결의안은 의회의 의사를 분명하게 밝힐 목적으로 발의되는 안건이며 그 내용이 타 지자체나 기관, 정부 등의 권한에 해당할 때는 건의안으로 부릅니다.
어떤 그 사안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야죠. 우선 파악을 해, 해야 되죠. 예를 들어 뭐 예산이 얼마나 더 과중하게 부천시가 부담이 되고 또 시민이 어떤 그 불이익을 당하고 어 뭐 이런 여러 가지를 잘 파악을 해서 어 결의안을 이렇게 작성을 하고,
또 주민들의 의견들이 수렴이 되고 민주적인 절차가 논의와 토론들이 이루어지는 게 결의안을 만드는 과정이고요. 그리고 이 결의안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진 결의안이 정말 의회의 그 본회의에서 통과가 돼서 공포가 됐, 공표가 됐을 때에는
그럼 결의안을 제정을 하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관련 기관, 중앙정부 모든 곳에 우리 부천시의 결의안을 보냅니다. 저도 청와대에 있을 때, 그리고 저 뭐 서울시에 있을 때도 부천시의회에서 낸 결의안이 어 중앙정부와 어 저기 상급기관 뭐 이런 데 같이 공유되면서 공람되는 것을 이렇게 여러 차례 목격을 했었습니다.
실제로 의회의 결의안을 통해 부천 시민 삶의 많은 부분들이 바뀌기도 했습니다.
경찰은 사고 당시 케이비에스가 촬영한 화면을 토대로 폭발 상황을 검토한 뒤 대성에너지 측의 안전관리 부실 여부에 대한 최종 결론을 내린다는 방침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내동 대성가스 폭발 사고가 일어났는데, 어 제가 이제 그 지역구 의원이 돼서 제가 내동 가스 폭발 사고 조사 특별위원장을 맡았어요. 그래서 이제 다음부터는 부천시에서 이런 그 대형 사고가 어, 발생해서는 안 되겠다는 차원에서 이제 대안도 마련하고 부천 가스 폭발 사고 피해 복구 및 재발 방지에 관한 건의안을 이렇게 발의해서 이게 이제 의회에서 채택이 됐죠. 특별 재난구역으로 선포를 해서 피해 복구에 중앙정부의 노력을 기울여 달라는 거, 이제 그런 내용이 있고요. 또 중소기업체에 대한 피해 복구를 위해서 적정 수준의 보상, 또 은행융자, 조세 유예, 감면 조치를 빠른 시일 내에 이렇게 지원해 줄 것.
부천도 요 시청 근처에 바로 러브호텔이 만들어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법적인 절차는 다 끝난 거야. 행정 저기 막 건축 허가를 내고 건축 허가를 받고 그다음 착공계를 내고 지하를 파고 일 층까지 다 올라온 상태예요. 그런데 이제 주민들이 이걸 반대하는 거란 말이죠. 이걸 해결하려고 했더니 법적으로 허가 났고 이거는 과도한 사익을 침해하니 우리가 공무원 입장에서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이 공식 답변이잖아요. 이거를 허가를 취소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자. 사실은 법으로는 안 돼요. 실제, 지금도 안 되겠죠. 근데 그때 그걸 이루어냈습니다. 어떻게 이루어냈냐면 의원들이 전부 모여가지고 소위 숙박시설 건전화 관련된 특별 결의, 제가 이름은 기억을 못하겠는데 통칭 러브호텔 반대 결의안 뭐 이런 건데, 러브호텔 기허가된 러브호텔에 대해서 허가 취소를 해라 라는 의견을 내는 거예요. 물론 이게 법적 구속력은 없어요. 근데 그거를 마침 집행부에서 집행부인 당시 시장님하고 사전 교류를 통해서 이런 결의를 하면 집행부도 적극 검토하겠다. 그래서 그때 만들어진 것이 뭐냐면 시행되고 있는 것마저도 이거를 공익적 측면에서 사익을 일부 침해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그 결의안을 저희가 채택을 하고 이 결의안이 집행부에서 받아서 허가를 취소하는.
코스트코 저희들이 입점 반대 결의안을 냈었습니다. 그때도 어, 우리 상인들, 어, 우리, 우리 지역에서 어렵게 어렵게 살아가는 상인들을 생각을 하면 코스트코 입점을 반대하는 것이 맞는 것이지만, 한편으로 보면 시민들이 편리한 시설일 수도 있겠다. 상업시설이지만 시민들이 편리한 어, 공간일 수도 있겠다라는 의견이 분명히 있었고, 저도 또한 그 지점에서 고민을 했던 것도 사실이거든요. 그러면 그, 그 당시에 그러한 결의안을 준비를 할 때 정말 우리가 반대하는 목적이, 입점 결의를 바-, 아, 아, 입점 반대 결의를 하는 목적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위한 것인가에 대한 다시 한번 깊은 고민을 했었고, 어, 그래서 여러 가지 절차적인 하자, 또 직접적으로 어, 심각한 피해를 보는 사람이 누구인가, 아, 이런 것을 어, 감안해서 그 당시 결의안을 제정을 하셨죠. 그, 그 당시에 에, 그런 이제 반대 결의안에 빨리 동참하지 못했던 동료들도 그러한 점을 아, 충분히 이해를 하고 같이 고민하고 그러면서 이 결의안에 동참하게 됐었고, 이 결의안이 결국 통과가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부천시의회는 일 대에서부터 팔 대에 이르기까지 결의안 백사 건, 건의안 스물두 건으로 총 백이십육 건의 결의안을 의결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결의안은 법적인 구속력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천시의회 의원들이 결의안을 발의하고자 노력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조례와 달리 법적인 구속력, 강제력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게 몇, 몇 가지를 같이 내포하는 의미가 있는데, 법적인 구속력, 강제력이 없다 보니까 법령의 제한을 받지 않습니다. 구속력이 없기 때문에 법령의 범위 바깥에 있는 결의도 할 수 있고, 어, 그 지방자치단체의 사무가 아닌 것도 결의를 할 수 있습니다. 예컨대 미얀마와 같은 어, 그런 저 외국의 인권에 대해서 어, 우리 부천 시민들이 같이 공감하는 부분이 있다. 그러면 미얀마 인권 결의안을 제정할 수도 있는 거죠.
물론 우리 내부적으로 의원들끼리 결의안을 했다는 의회 내부에서는 구속력을 갖고 있어요. 근데 대내외적으로 예를 들어서 지방의회가 할 수 없는 일 중에 하나가 남북관계가 경색됐다. 그러면 지방의회 차원에서 남북 교류를 활성화하는 특별 결의문 이런 걸 활성화합시다라는 건 대정부 건의라든지 이런 걸 할 수 있단 말이죠. 그런 것들은 구속력은 물론 없죠. 그러나 우리 대부분의 의원들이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는 것을 공개적으로 알릴 수 있는 좋은 어떠한 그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해요.
의회에서 이 결의안을 이렇게 통과해서 시, 시장 이제 한테 이렇게 보내게 되면은 의회 차원에서 이런 결의안이 나왔으니까 어, 될 수 있으면 이제 그것에 많이 따르는 경우도 있고, 뭐 정 뭐 백 퍼센트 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그, 그 효과는 상당히 있다고 봐야죠.
아, 집행부에 좀 이렇게 부담을 주는.
그렇죠. 어, 상당히 부담이 가는 거죠. 예.
민주주의라는 것이 일사불란한 것보다는 다양한 의견을 존중하는 것이 민주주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면에서 민주주의 발전을 위해서 부천시의회의 결의안이 다양하게 그리고 다각도로 검토한 그런 결의안이 많이 나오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의안을 낸다는 건 정말로 이거는 어떻게든 관철시키겠다는 의지까지 포함된, 그래서 조금 늦더라도 정말 주변하고 소통을 하면서 결의안을 만들어야지 법이요 이게 맞습니다 이게 원칙이요라는 결의안은 별 의미가 없다. 원칙만 갖고 하는 것은 차라리 행정이지 정치 영역에서 원칙을 갖고 얘기할 수는 없다. 앞으로 의원 하시는 분들도 그리고 지, 지방의회에서의 결의안들은 좀 더 다양한 그 의견들이 취합될 수 있는 그런 장으로 활용됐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난 삼십 년 동안 법과 조례로 풀 수 없었던 많은 문제들을 마주한 부천시의회. 의원들의 치열한 고민과 간절한 염원이 이 부천시의회의 결의안에 고스란히 담겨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